아, 무이네 떠나기 전에 또 점심때가 돼서 마지막 점심 식사는 애들이 좋아하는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.
항상 안녕. 끝.
우와.
치즈 이거 너무 맛있는 피자야.
엄마가 좋아하는 부라타 치즈 피자도 나왔습니다. 드셔보세요.
이 동네 일대에 여기 다 사러 와.
<laughs> 아, 이 주변 가게들 다 피자 사러 온다는 그 가게입니다.
지금 이거 직원이야. 직원이 와서 기다려.
뿌이. 뾰로퉁.
맛이 어때요?
여기 피자는 진짜 인정해요. 무이네 와서 신밧드를 가지 말고 여기를 와야 돼. 너무 맛있어, 피자가.
맛있어. 진짜 완전 제대로 피자. 피자 맛 말해주고 있어. 시온이 피자 맛 어때? 최고 해줘.